네, 반갑습니다. 해운대일개미티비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삼일 오전 열 시가 이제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자, 저희가 최근에 주력으로 좀 봤던 다날과 음, NHN벅스 두 개는 오늘도 뭐 예전에 일단 슈팅이 나왔다가 NHN벅스가 최근에 보면 거의 뭐 삼 거래일 만에 거의 더블이 나왔습니다. 그죠? 더블 정도 수익이 나왔는데 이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구간에서 오늘 거의 이만 칠천 원대면 거의 뭐 오십, 백 퍼센트 이상 일단 수익권의 진행이 됐던 급한 시세가 오늘 연출이 됐죠. 그리고 이제, 어, 다날은 오늘 선발주 움직임이 제가 저번 방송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날 아니면 한글과 컴퓨터 둘 중에 아마 선발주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어, 오늘은 NHN벅스가 다시 선발주, 어, 대장주 흐름이 나오면서 좀 탄력적인 예, 흐름을 좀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고점 대비해서는 좀 많이 밀렸습니다. 그리고, 음, 오늘 상승하게 되면 이제 투자 경고, 그러니까 투경 지정되는 종목이죠. 그래서 아마 그런 리스크 때문에 오늘은, 어, 고점을 찍고 좀 내려놓은 모습이고, 지금 이제 신규의 영역은 아닙니다. 일단 보유한 분들의 영역이고 신규로 접근하기에는 생-, 상당히, 어, 좀 리스크가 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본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후발주이지만 다시 선발로 나갈 수 있는 종목들 흐름을 좀 살펴볼 필요는 있다. 그러면 한글과 컴퓨터 아니면 다날 둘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어, 두 개 종목 모두가 보면, 어, NHN벅스 흐름을 따라서 추종한, 추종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지금은 아직 뭐 후발주의 위치에서 다시 선발로 가기에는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보입니다. 그러면, 어, 일단 관심 종목에 한글과 컴퓨터, 다날 일단 등록을 해 놓으시고, NHN벅스가 빠진다 하더라도 이 종목이 좀 버티는 흐름이 나올 때 다시 선발주 위치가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어, 오늘 일동제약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되는데, 제가 좀 빠지면 좀 매수를 하려고, 어, 금요일날 기다렸지만 빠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제가 이거는 말씀을 안 드리려고 하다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서 한번 조금 집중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일동제약이 보면 지금 십일월, 작년 십일월 이십오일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이 보시면 급등이 나왔던 구간이, 어, 십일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보면 경영권 분쟁으로 인한 예전에 어, 녹십자와 다툼이 좀 있었고, 거기서 이제 백기사로 등장하는 게 썬라이즈 홀딩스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 회사에서 우호 지분을 매수를 해주면서 이 최대 주주와 같이 공동 지분을 일부 소유를 하고 나머지 지분에 대해서는 일단 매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경영권 방어 분쟁에서는 일단 성공한 모습이었고, 그 이후에 보면 이천이십 년 작년 십일월 달에 보면 매도한 물량이 있죠. 이게 그냥 우호적 지분으로 들어오기, 들어오긴 했는데 이게 보면 어, 엑싯을 했습니다. 그죠? 이게 보면 특별 공동 보유 계약에 대해서는 팔십오만 주, 그 다음에 백이십만 주, 토탈해서 한 이백만 주 정도 최대 주주 일단 매도가 나왔는데, 이게 남은 수량이 보면 팔십오만 구천 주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기타 법인 물량 있죠. 보시면 팔십오만 구천 주인데 거의 비슷하죠. 그러면 얘들이 어, 지분을 일단 전량 매도하고 나서 엑시트했을 가능성이 크다. 근데 이미 뭐 시장에서는 어, 내용들을 이미 눈치를 챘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알려진 것들은 그렇게 큰 하락을 이끌어내기 힘들 것 같고요. 이 시오노기 제약에 대한 경구용 치료제가 이런 그 악재보다, 그러니까 이거는 시장에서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물량은 반영이 좀 되는 것 같고요. 그 재료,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재료가 이런 음, 단발성 악재에 대한 흐름을 좀 이겨낼 수 있는지 여부가 일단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오늘 장 초반에 보면 키움증권에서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죠. 개인들이 많이 던지고 있고, 이 부분은 일단은 시장에서 이미 알려진, 알려진 내용이기 때문에 빠진다 하더라도 급하게 빠지진 않을 것 같고, 오늘 어, 총 오 거래일 안에 일단 매도 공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오늘까지 이제 기한인데 아마 장 끝나고 발표 어, 공시가 나오진 않고 이 전자공시 통해서 아마 내용들이 아마 나올 것 같고, 어, 전량 일단 엑싯을 한 것 같습니다. 전량 일단 엑싯을 했기 때문에 이후에 나올 물량은 일단 크게는 없습니다. 없고, 과연 이제 이런 그 대주주, 그러니까 물량들이 매도가 나왔을 때 시장 반응은 조금 냉담하게, 냉소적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이미 시장에 알려진 악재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공시 나오고 나면 내일 물량이 좀 빠진 자리에서 추가를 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량은 지금 추가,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는 안 하고 있고, 이 악재를 시장에 예상은 하고 있지만 노출이 되었을 때 하락하는 구간에서 최대한 저점에서 한번 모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가 보면 주말 사이에 머크사에서 나왔던 삼십 퍼센트밖에 효능이 없다 나왔는데, 프랑스에서는 일단 승인을 취소를 했습니다. 결국은 효능이 없기 때문에 이거 해봤자 소용이 없다. 그래서 머크사는 일단 탈락, 탈락을 한 것 같고, 그럼 이제 남아있는 게 화이자, 그 다음에 미국, 아, 일본의 시오노기 이 두 군데가 남아있는데 어, 재료가 좀 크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진자도 좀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일동제약은 제가 말씀드렸던 오늘 오후 장 끝나고 나서 내용들 나오는지 한번 보고요. 그 내용은 시장에 이미 알려져 있기 때문에요. 어, 좀 빠질 때는 무조건 추가 매수해야 될 구간으로 저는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날 거래 재개되었을 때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여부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여기서 손을 타는 움직임이 나오면 좀 큰 종목이 될 수 있다. 단기간 내에 이렇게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좀 관심 있게 제가 보고 있는 섹터가 이제 중증 환자들이 이제 급하게 빠르게 이제 늘어나면서 이 산소용 치료, 그러니까 호흡기 관련된, 호흡기 치료제 관련된 산소용, 그 산소호흡기죠. 예, 산소호흡기 관련된 섹터를 일단 보고 있는데, 음압병동, 그 다음에 산소 호흡기, 어, 메가이씨에스가 전거래일에 보면 시가에 급하게 올라왔다가 좀 많이 빠지면서 종가 근처에서는 좀 약간 투매 나오는 분위기였는데, 어, 시간에 금요일 거래에서 오 퍼센트 상승을 시켰고요. 오늘 시가, 어, 갭 상승 출발하면서 좀 강세 흐름이 나왔다가 지금 약간 꺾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위치, 그러니까 만 사천 원 초입권 근처에서만 크게 밀리지만 않는다면 이번 주에 한번 물량을 좀 붙이면서, 어, 상승 탄력이 나오지 않을까, 선발주로서 그렇게 일단 움직임을 좀 예의주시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메가이씨에스는 관심 종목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엔에이치엔벅스나 다날, 한글과 컴퓨터는, 어, 지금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좀 그렇다. 그러면 엔에이치엔벅스가 좀 죽었을 때 한글과 컴퓨터, 다날 중에서 선발주, 후발주의 위치에 있다가 선발로 나가는 움직임 나온지 여부 확인해서, 어, 대응을 해도 늦지는 않다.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 종목은 메가이씨에스 종가 근처에서 만 사천 원 근처 버티는지 흐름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일동제약은 장 끝나고 나서 이 선라이즈 홀딩스에서 전량 엑시트하고 난 물량들 확인되고 나면 내일 오전 시초가 근처 또는 오전장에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분명히 있다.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들을 좀 받아가서 내일 그 악재를 해소하고 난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 구간, 수익이 난 구간에서 물량들을 좀 차고 가다 보면 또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전장은 여기서 일단 정리를 하고요. 오장에 특이 내용 생기면 다시 한번 더, 어, 내용들 업로드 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